권리중심 노동자들이 만드는 세상, 이것도 노동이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육일에서 시월 십구일 사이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 이천이십삼 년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공공일자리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강동 장애인 자립센터, 강남 장애인 자립센터, 동서울 장애인 자립센터, 노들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새벽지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중랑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중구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판, 한울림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한국 건육장애인협회, 이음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은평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우리하나 은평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용산 행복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송파 솔루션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그 저기
성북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성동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남은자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노들 장애인야. 희망을 일구는 사람들의 더 노들은 노란 들판의 준말입니다. 농부의 노동이 녹아낸 들판에 넘실대는 결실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시퍼런 경쟁의 도구로 차별과 억압의 들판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상호 협력과 연대로 인간 존엄성과 평등이 넘쳐나는 노란 들판을, 그 대안적 세계를 꿈꾸는 농부들 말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함께 수업하고 노동하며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일하고 싶습니다. 파리 목숨 위탁기관 고무방식 No, 평가방식 Yes.